큰 회사에 왔네요. 여기는 뭐 선물 같은 것도 주면 안 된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이 세부항입니다. 세부항. 저기가 지금 막탄 섬이고요. 여기는 세부 시티고, 삶은 바나나 시원하네. 오늘은 세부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. 날씨 우중충하고 잔비가 내리고 그러네요. 지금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10시부터 큰 회사에 방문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. 오늘 그리고 나서 이제 오후에는 마닐라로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호텔에서 저 바깥에 바다 쪽을 바라보는데 비가 내리고 있고 우중충해서 지금 바다가 안 보이죠, 그냥. 지금 저 앞에 건물들이 다 백화점입니다. 백화점. 서밋 호텔하고 로빈슨 백화점이 지금 군집으로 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.
자, 이것이 오늘 저의 아침 식사입니다. 삶은 바나나 계란하고 조금 전까지 식사를 하고 왔는데요. 식사하고 온 그 사이에 벌써 바깥의 날씨는 아주 쨍쨍하게 또 맑아졌어요. 보십시오. 이렇게 조금 전에 본 화면하고는 완전히 다르죠. 금방 날씨가 맑아지고 금방 또 어두워지고 그렇게 참 변화가 많네요. 처음에는 우리가 처음에 왔을 때부터 계속 있는 건데 지금 이쪽이 세부항입니다. 세부항. 저기가 지금 막탄 섬이고요. 여기는 세부 시티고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저 해협이에요. 저쪽으로 아니 이게 통과를 할 수 있게끔. 그래서 저쪽은 막탄섬. 막탄섬이 저기 저 막탄 저쪽에 지금 보이는 게 이제 섬인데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지금 이게 해협이거든요. 그래서 배가 저쪽으로 완전 통과할 수 있고 중간에 다리가 한 몇 개 있고, 저 막탄섬이 베트남 전쟁 때에 여기 미군 기지, 공군 기지였답니다. 필리핀의 수빅만, 저 마닐라 쪽 위쪽에 있는 수빅만은 해군 기지였고 공군 기지는 여기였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이 막탄 섬에 지금 세부 막탄 국제공항이 있어요. 체크아웃을 하러 갑니다.
Morning. 이건 SM 시티 세부. 레디슨 블루 호텔이 크게 자리 잡고 있네요. 어제 왔던 만다니 베이라고 하는 그 뭐랄까요, 그 리조트, 좀 뭐 호텔 뭐 리조트 짓고 있는데 다시 왔어요. 이 파트너가 여기에서 뭔가 자기가 그 구매한 그 룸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 해가지고 좀 왔어요. 저는 여기서 자연과 함께 잠깐 머물랍니다. 바깥은 좀 공사하느라고 시끄러운데 시원하고 바닷바람 불고, 이 지역이 다 간척을 해서 땅을 올려놓은 지역이라고 하네요. 서서 손님들에게 지금 방 같은 걸 이렇게 안내하고, 여기가 지금 뭐랄까 견본룸 또 판매 본부, 그렇죠? 저게 지금 4년 걸리고 있는데 45층인가 그렇게 올라가야 된답니다. 현재 한 31층 올라갔는데 40 몇 층까지 올라가야 되고 인테리어도 해야 되고 그러니 앞으로도 이게 2, 3년은 후딱 더 걸릴 것 같다. 그래서 우리 파트너가 더 이상 나이 먹고 여기 굳이 이렇게 돈을 처박아 놓을 필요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환수를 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 지금 저기에 그 flat 2 bed로 어제 보여드린 그 룸이 76제곱미터인가? 그러면 한 우리 정도. 그런데 단 필리핀은 조건은 필리핀 사람 이름으로 사야만 됩니다. 아내를 두시든지 필리핀 친구를 두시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, 그렇지 않을 경우는 비법적으로 해서 한국 사람 명으로 한다고는 그러기도 하더라고요. 이제 그것을 저는 뭐 권할 수는 없고 그 방법도 저는 모르고 이 친구들은 알 텐데 굳이 당장 그런 것을 여기서 할 수는 없고, 여기가 세부에 있는 항구 주변에 있는 바로 그 바닷가 비치 있는 쪽입니다. 시원하네. 여기도 또 엄청 큰 회사에 왔네요. 여기는 뭐 선물 같은 것도 주면 안 된답니다. 그래서 선물 갖고 온 것도 그냥 다 차에다 실어 놓고 이제 미팅을 하러 갑니다. 저 즐거운 그 미팅을 잘 마쳤어요. 아마 여기 세부 지역에 처음으로 우리 한국산 기계를 집어넣을 수 있지 않을까 아마 희망 섞인 미팅을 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. Where we were there this morning.
Yeah.
This area or
That area.
막탄의 항구. 파트너를 따라.